반갑습니다. 코인사입니다. 오랜만에 토타디 들어왔습니다. 그 사이에 토타디 업그레이드도 있고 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는 올타디 캐릭터 유닛들 이제 진화시키고 하느라 토타디를 좀 최근에 못했어요. 그래도 도중에 1캐도 들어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하는 게임이 많다 보니까 최근에 1캐도 좀 못하고 했었는데 막 엄청 크게 바뀐 거 있진 않은 것 같은데 한번 둘러볼게요, 일단. 그리고 좀 전에 우리 친추되어 있는 구독자 초코님 만났었는데 잠깐 대화했었는데, 예, 초코님 부자 되셨다 그래서 축하드리고요. <laughs> 시참 말씀하셨는데, 제가 12월 초 정도에는 주말까지 좀 뭐 해야 되고 해서 바쁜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 끝나면 올해 안에 12월 중순 이후에 좀 많이 추워졌을 때 이제 라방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2월 초 주말에는 제가 좀 어디를 가고 해야 돼가지고 주말 내내 자리를 비워야 되거든요. 그거 끝나면 라방도 준비하고 할게요. 네, 초코님 축하드리고요. 에피소드 67 파트 2 업데이트돼서 보스 toilet 나왔고, 그 다음에 카메라맨, 이건 뭐야? Brown suit 카메라맨은 뭐예요? 이거는 뭐 유닛인가요? 아니죠? 옷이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auto sell이 나왔네요. Search inventory, inventory search도 나왔고요. 그리고 이거 1000명 이제 캐릭터 무제한이었는데 1000개로 제한이 됐고, 이거를 늘리려면 199 로벅을 줘야 된다고 나오고 서치가 나와서 좀 더 편해졌습니다. 요번 업데이트에 좀 기능적으로 편한 게 생겼네요. Auto sell 이거 매우 필요하죠. 네, 이거 일일이 다 그거 해줬어야 됐는데 auto sell이 생겨서 매우 편해졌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뭐 크게 바뀐 건 없어요. 크게 바뀐 건 없고, gem으로 살 수 있는 것도 아직은 추가된 건 없네요. Scientist TV맨, 전에 업데이트 때 생겼던 Scientist TV맨은 제가 하나 사가지고 써보기는 했어요. 써보긴 했는데 저는 그닥 막 좋은 거는 못 느끼겠더라고요. 오랜만에 와도 제가 막 엄청 10게임을 했었어가지고 <laughs> 어느 서버에 들어와도 저는 이 3위나 5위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gem도 지금 샵에서 뭐 좋은 거 나오면 살려고 조금씩 조금씩 모으고 있고, 다른 분들은 신화 많이 뽑으시는데 저는 신화가 잘 안 나오네요. 운이 없는 건가?
참 제가 올타디 뽑기는 운이 그래도 좋은 편이라고 생각하는데 토타디 뽑기는 운이 좀 안 좋나 봅니다. 저는 신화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오랜만에 왔는데 오랜만에 팜파라다이스에서 하드 모드 한 판을 할까 하는, Scientist도 한번 쓰는 것도 보여야 되고 팜파라다이스도 한 판 할까 하는데, 이제는 이제 있는 캐릭터 가지고 요즘 제가 여기 거래소도 좀 기웃기웃 거리고 있어요. 거래소 기웃기웃 거려서 거래해가지고 유닛들도 좀 많이 채워가지고요. 또 나중에 나눔도 드릴 수 있고 하는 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설도 많이들 가지고 계실 거고 하니까 좀 좋은 것들 이제 찾아보기 위해서 여기 자주 기웃기웃 거리는데, 여기 <laughs> 주말이다 보니까 바글바글하게 계시네요. 이제 할돈 이런 것도 있고, 할로윈은요 제가 정말 뽑기 많이 했어요. 정말 뽑기 많이 했는데 와, 안 나옵니다. 제가 일반 뽑기, 그 할로윈 뽑기는 일반 뽑기 돈 안 주잖아요. 그거 포기하면서까지 할로윈 뽑기를 정말 새벽 내내 해가지고 막 캔디 모아가지고 막 돌리고 했었는데, 야, 이거 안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열심히 한 편입니다. 어디까지 했나 볼까요? 일단 근데 이거는 저는 한번 버그 났어가지고 도중에 안 올라가더라고요. 50웨이브는 당연히 한번 갔고요. 이제 100개 상자 열기 하고 있고, 플레이는 16시간, 이제 이거는 7단계까지 왔는데, 도중에 하도 안 나오니까 멈춰가지고 그 이후로는 안 한 편이긴 해요. 7,000개, 지금까지 딱 7,000개 나왔네요. 할전이 62,000개. 62,000개니까 진짜 조금 나오긴 했습니다. 이런 거는 벌써 200만 개가 나왔는데 말이죠. 네. 토타디, 그래도 할전하고, 이거, 할전하고 신화하고, 이거하고는 정말 가지고 싶어요. 가지고 싶어가지고, 한번 계속 노력은 해봐야겠죠. 근데 지금 올타디 일단 빠르게 올리고 있으니까, 올타디 끝났을 때 할로윈 하면, 끝나면 안 되는데. <laughs> 병행해서 해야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일단 게임 한다기보다, 최신 근황 전해드렸고요. 일단, 토타디 또 들어온 김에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요즘 하는 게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킹피하고 불피를 살짝 뒤로 미루고, 토타디하고 올타디, 디펜스 게임 좋아하니까요. 토타디하고 올타디, 에파시아 지금 업데이트를 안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올타디는 빨리 캐릭터 진화시켜버리고, 토타디는 유닛 팍팍팍 돈 모으고 캔디 모아서 뽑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제가 다음에는 뭐 다음에 공략본이나 아니면 제가 유닛들 어떤 거 써서 한번 뭐 좀 깨보는 영상이나 이런 유닛으로 깰 수 있습니까? 이런 것도 뭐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그런 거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고 찍어보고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